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고다인강 오픽의 신 김소라입니다. 자, 이번 달 전략 표현 특강은 교통수단 트렌드 관련된 표현들로 좀 지정을 해봤습니다. 우리 공통형 주제 중에 교통이라는 주제가 있죠. 교통 안에서 이제 세부적으로 출제되는 유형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동수단, 여러분들 본인의 이동수단, 어렸을 때와 현재 교통 변화, 그리고 에피소드형으로는 우리가 교통 관련해서 특별히 겪었던 사건, 자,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본인의 이동수단이든 아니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일반적인 이동수단이든 대중교통을 묘사하라 그러면 사실 가지수에 좀 한계가 있어요. 아시겠지만. 뭐, 뭐 있죠? 대중교통하면 떠오르는 거. 버스 있고요. 그다음 지하철. 그리고 택시. 그리고 없어요. 네, 그다음 뭐 자가용 이제 갖고 다니시는 분들 좀 있으시죠? 자, 그렇게 이제 크게는 네 가지일 거예요. 뭐 비행기랑 뭐 기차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대중교통이라고 불리기는 좀 너무 특별한 계제에서만 우리가 타잖아요. 뭐 장거리 이동을 할 때나 출퇴근용으로 비행기랑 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좀 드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현재 이제 트렌드에 맞춰서 요즘에 또 퍼스널 모빌리티가 유행이 아니겠어요. 개인 이동수단이라고 불리는 킥보드도 있고요. 그다음 뭐 전동 휠 같은 것도 있고요. 자, 뭐 종류가 이제 여러 가지인데, 그러니까 일 인 개동, 일 인 개인 이동 수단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이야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발화량에도 이제 기여를 하니까요. 자, 그래서 그와 관련된, 그러니까 트렌드 관련된 이제 교통수단들에 대한 표현들을 이번 시간에는 알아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 어휘는 오늘 이제 주제인 개인 이동 수단. 자, personal mobility라고요. 자, 모빌이라는 어근이 들어가 있으면 보통 이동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저 애기들 그 천장에 매달려 있는 모빌 같은 거 아시죠? 흔들리니까 이제 모빌이라고 하는 거죠. 그다음에 우리 이제 휴대전화들 모바일 폰이라고 하잖아요. 이동하면서 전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라고 해서. 그래서 personal mobility 하면 개인 이동 수단입니다. 자, 이런 것들의 이제 정의가 뭐냐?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이동 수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powered by electricity 하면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powered by electricity. 전기로 움직여지는. 그렇죠? 자, 그리고 주로 어떤 층이 많이 활용을 할까요? 이런 개인 이동 수단들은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이 조금 더 많이 활용을 하겠죠. Younger generations. 자, 뭐 반대의 이제 의미는 이제 older generations 합니다. 보통 이제 세대의 차이를 얘기를 하실 때. 그리고 이제 그 종류, 이동수단의 이제 종류를 좀 얘기를 해보자면, 제일 대중적으로 많이 이용하는 게 두 가지. 아니다. 자전거까지 세 가지. 그래서 외발 전동 휠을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여기 이제 페달 같은 거 있고, 그다음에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죠. 괜히 그렸네. 네. 예, 어떻게 생겼는지 이제 아실 테니까 네, 상상을 해보시고요. 자, single wheel unicycles라고요. single wheel이라는 거는 휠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즉 외발. 그다음에 unicycles도 이것도 외발이에요. 바퀴가 하나밖에 없는 외발 전동 휠을 이렇게 부르면 됩니다. 자, 전동 킥보드는 여러분들이 킥보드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킥보드는 뭐냐면 어, 저도 이제 호주에서 살았었거든요. 호주에서는 이제 수영을 좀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체육 시간에도 보통 수영을 많이 하고. 그러면은 처음에 이제 수영을 배울 때 이제 기본 형을 배우는 게 아니라 그 형에 앞서서 킥보드를 잡고 이동하는 훈련을 좀 해요. 애들이. 그 킥보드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그 가벼운 판이에요. 그 재질은 뭐 이제 여러 가지가 뭐 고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스펀지도 있고 한데 이렇게 납작한 판이고 물 위에 보통은 뜹니다. 그래서 이거 잡고 발만 이렇게 kicking하면서 이제 가는 그런 걸 이제 킥보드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타고 다니는 이제 이동 수단은 뭐라고 불러야 되냐면 스쿠터라고 불러요, 그냥. 물론 이제 이런 것도 스쿠터라고 하지만 전동 킥보드도 electric, electric scooters라고 하시면 됩니다. 킥보드라고 하시면 안 돼요. 킥보드 하면 그 수영할 때 잡는 그 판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다음 전동 자전거. 네, 이게 티바이크라고 하면 안 되죠. 티바이크는 이제 카카오에서 붙인 그 명칭 이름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가끔 우리가 이제 대중화돼서 많이 이용하고 있는 어떤 명칭들을, 즉 고유 명사들을 이제 일반 명사로 착각하셔서 가서 얘기하시는 경우들이 꽤 있는데, 어, 그렇게 자꾸 하시면은 이제 모국어에 자꾸 의존한다라는 인상을 줘서 안 좋습니다. 고유 명사는 웬만하면 설명 없이는 쓰지 마세요. 아니면 아예 그냥 쓰지를 마시거나. 왜냐하면 충분히 일반 명사로 대체해서 누구나 이해할 수 있고 흡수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왜 굳이 카카오 티바이크 이런 걸 얘기해서 왜 자충수를 두십니까? 그래서 자, 일반 명사들 꼭 사용하시기. 자, elec- electric bikes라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can be folded 하면 접을 수 있다죠. 요즘에 이런 거 이제 접어가지고 많이 다니시지 않나요? 네, 접어도 사실 되게 무겁긴 한데 그게 이제 어디예요? 접어서 좀 휴대하는 데에 있어서 용이하게 만들어 놓은 네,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 이제 목적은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뭐 전동 자전거나 킥보드 같은 경우는 요즘에 길거리에서도 흔하게 우리가 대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시스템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많이 확인해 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이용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래서 개인적인 목적으로 구매를 하다. 그럼 이제 구매하다 인 동사니까 purchase something. 여기는 개인 이동 수단을 넣으면 되고요. 그다음 목적 for personal use. Purchase something for personal use. 개인적인 목적으로 구매를 하다. 자, 아니면 이제 대여하는 거죠. 두 번째 방법. 대여하는 거니까 동사가 뭐예요? 그럼 바뀌어서 rent예요.
빌리다 개념이죠. Rent scooters. 네. 아니면 rent bikes. 킥보드나 자전거를 대여하다. 자, 주로 어디에 있습니까? 길가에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So parked on the street. Parked on the street. 주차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동차만 주차라고 표현하시는 게 아니고 이런 것도 이동수단들도 다 parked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가장 큰 이점, 이런 걸 이용하는 데 있어서 뭔가 편리한 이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이용하는 거에 대한 이유. 자, 그 이점 자체는 the biggest advantage 하면 돼요. The biggest advantage. Advantage가 장점, 이점이니까요. 자, 그렇다는 것은 매우 편리하다. 이점이 편리한 거죠. Very convenient. Very convenient. 어떤 점에 있어서 편리하냐? Quicker than walking. Much quicker than walking. 걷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 어, 저도 이제 가끔 이제 역에서 내리면은 집까지 이제 걸어가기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우면 이제 이런 걸 이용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걷는 것보다 이제 확실히 빠르니까요. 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추우면은 특히 또 이제 걷기 싫어지잖아요. 더울 때도 그렇겠지만. 자, 그래서 그럴 때 좋습니다. Quicker than walking. 그리고 무엇보다 갖고 다니기에도 용이하죠. 자동차보다는 갖고 다니기 편하잖아요. 자동차는 사실 그 차가 자가만 있으면 편하긴 한데 우리나라는 이제 땅덩이가 좁아서 항상 골칫거리가 뭐예요? 주차하는 거. 자, 그래서 그런 거에 비하면은 easy to carry around. Easy to carry around. 들고 다니기에 쉽다. 지니고 다니기 쉽다. 입니다. 자, 그렇지만 단점도 있죠. 이제 많이 여기에 대한 갑론을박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교통에 대한 그법 규제가 이 개인 이동 수단 관련해서 아직 체계화되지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제, 일부 되어 있는데 아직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뭐 헬멧을 아직도 미착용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네, 그 다음에 뭐 인도에서 사실 타면 안 되는데 이제 대부분 뭐 인도에서 타죠. 사실 차도에서 저도 겁나서 못 타겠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당장 차도에 나가면 바로 죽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조금 더 제도적으로 그리고 어, 뭐 규제적으로 어떤 또 이제 개선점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개선들이. 자, risk of accident 하면 사고의 위험이요. Risk of accident. 리스크가 위험이잖아요. Accident 사고. 이거 외에는 뭐 큰 불편함은 없죠, 사실. 헬멧만 잘 쓰고 다니고 그리고 안전하게 우리가 운전을 할 수만 있다면요. 자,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선에서 여러분들 이제 일반 대중교통을 포함해서 한번 트렌드 관련된 이런 개인 이동 수단에 대해서 간략하게라도 묘사할 수 있도록 대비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듯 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인 그 내용들도 반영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 발화량에도 기여를 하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케이스죠. 물론 이제 교통이 사실 공통형 주제 중에서 그렇게 빈출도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의 출제 양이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효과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는 주제가 아닐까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들은 최소한으로 학습해 놓으시고 잘 시험장에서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 특강으로 또 다른 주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